자유당 정부는 23일 제43대 연방하원 개원연설을 통해 코로나19 국난 극복 의지와 사후 지원 대책에 대한 정책 방향을 새롭게 제시했습니다. 줄리피예트 연방총독이 발표한 이날 개원사의 하이라이트 7가지 중 4가지를 전해드립니다. 연방정부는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검사받고 싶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대기하지 않도록 각 주정부를 지원해 코로나19 진단검사 역량을 강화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특히나 정부는 원거리에 고립된 지역사회에 코로나19 검사를 제공하는 등 급증하는 검사 요청 건수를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 연방 테스트 지원 대응팀을 구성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또한 국내 생산 능력을 구축하고 국제적으로 공급망을 확보하는 등 국민들을 위한 개인 보호 장비인 PPE도 계속해서 비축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의 대규모 확산을 막기 위한 2차 락다운 조치가 예고되고 있는 가운데 연방정부는 지역 공중 보건당국의 결정에 따라 일시적으로 문을 닫아야 할 사업체에 추가적인 재정 지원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의 캐나다 비상임금 보조금인 CEWS 프로그램은 코로나19 대유행에 따른 기업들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로 내년 여름까지 연장될 전망입니다. 정부는 또한 이달 말까지 캐나다 비상대응 혜택인 CERB 프로그램을 대체하는 새로운 고용보험제도인 EI 하에서 혜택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마련된 캐나다 회생 혜택인 CRB도 추진할 것이라고 확언했습니다. 정부는 CEWS 프로그램을 내년까지 연장함으로써 캐나다에 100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포부도 내세웠습니다. 정부는 사회 분야와 인프라에 대한 직접 투자, 신속한 인력 양성을 위한 즉각적인 교육, 고용주들이 근로자를 고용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인센티브 제도 등을 통해 이를 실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내년에 캐나다 젊은이들에게 더 많은 유급 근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청년 고용 계획인 YES 프로그램도 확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더해 정부는 단순히 일자리 창출을 넘어 일자리 창출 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간다는 방침을 전했습니다. 특히 공동체의 생명선이자 경제의 중추인 중소기업의 지원이 확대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사태가 캐나다 장애인들에게 불균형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새로운 캐나다 장애 혜택, 장애를 가진 캐나다인들을 위한 고용 전략 및 정부 장애 프로그램의 적격성을 결정하기 위한 더 나은 절차를 포함하는 장애 포용 계획을 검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노인들이 최대한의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장기 요양을 위한 새로운 국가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 주 및 준주 정부와 협력하고 앞으로 노인들을 돌보는 것을 소홀히 하는 사람들을 처벌하기 위한 형법을 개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여성들에 대한 불균형적인 경제적 처우에 대해서는 더 많은 여성들을 노동시장에 투입하겠다는 해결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캐나다 전역의 조기 학습과 육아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장기적인 투자를 이행하고 방과 후 프로그램에 대한 비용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외 클린 테크놀로지 기업의 지원 확대, 인종차별에 대한 구조적 대응 수립, 신규 항공노선 개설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밴조선 유튜브 채널 아래에 있는 밴쿠버 조선일보 웹사이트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